안녕하십니까. 오늘 알렉스티비, 알렉스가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그 베이블레이드 팽이를 하고 왔는데 지금 뭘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? 자, 알렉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아, 팽이를 닦고 있는 거예요.
팽이를 왜 닦아요?
친구들이랑 놀아서 이 팽이들을 그래서 떠가지고 닦고 있는 거라 바닥 같은 데에 대해서 그래서 닦고 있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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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대단합니다. 팽이를 또 손수 다 이렇게 닦고 계시다니 대단한데요.
네. 소중한 거니까 안 해야죠.
소중한 거니까. 그렇죠. 정답입니다. 정답! 소중한 거니까. 아, 이거 보니까 되게 많이 더러워, 더러웠군요.
네.
음. 팽이 이걸 오늘 다 가지고 나갔나요? 팽이가 참 많아요.
네.
참 엄청 많아요. 이게 다 돈인데.
이건 오늘 안에 다 못할 것 같아요.
오늘 안에 다 못할 것 같아. 어. 오늘은 누구랑 놀고 왔죠?
어, 제이콥하고 윤재, 다른 아이니하고 그 다음에 아이니하고 그 다음에 유리, 유미, 유, 유미는 학교 가서 유리랑 어 아닌가? 아, 기억이 안 나. 그, 근데 아이니랑 유미, 유리가 참 잘 노는데 전 관심도 없었어요.
음. 음.
유미랑 아이니, 유미랑 유리랑 아이니 저, 전 베이블레이더에 관심이 있어서.
아, 요즘 베이블레이드에 완전 빠지셨군요.
네.
베이블레이드 저 할머니도 한국에서 보내주고 뭐 아빠 엄마도 사고 선물도 받고 막 정신 없어요.
네. 제 생일이어서.
음, 생일이어서 축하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 그 열심히 정비 닦고 조이고 베이블레이드 하세요.
네. 크리, 메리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